요한은 지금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고 있습니다. 이 아시아라는 이 지방은 지금의 터키 지방을 의미합니다. 서아시아, 가장 서쪽에 있는 아시아를 말하는 거죠. 이 터키 지방에 있는 일곱 교회에 그 요한은 편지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우리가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지만 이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사실 편지를 많이 써보지 않았습니까? 어, 제가 그 지난주에 이사를 이렇게 했는데요. 어, 이사하다가 그 짐을 정리하다가 조그만 앨범을 이렇게 하나 발견했습니다. 그 앨범 속에는 어, 제가 그 대학 다닐 때 그 선교 여행 갔던 그 사진들과 편지들이 그 속에 있었습니다. 제가 이사 짐을 정리하다가 잠시 쉬면서 그 앨범, 앨범을 이렇게 아, 뒤적였는데 그곳에 정말 그때 어, 파릇파릇했던 그 젊은 시절에 어, 복음을 전하고 선교 여행을 했던 그 사진과 그리고 이 선교 여행 중에 만났던 그 우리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과 나누었던 어, 편지들이 아, 그 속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면서 참 이렇게 시간이 많이 흘렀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이 애틋한 그런 감정을 조금 아, 느꼈던 적이 있는데, 사실 이 요한계시록은 어, 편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아시아 일곱 교회에게 보낸 편지이고, 여러분 왜 일곱 교회라고 이렇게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사실 그 아시아에는요 최소한 열두 개 이상의 교회가 있었습니다. 교회가 많이 있었, 있었다는 거죠. 근데 왜 요한은, 왜 하나님은 일곱 교회를 정해서 그들에게 편지를 어, 보내었을까요? 다른 교회는 어, 읽지 말라는 그런 말일까요? 이 성경에서 이 칠이라는 숫자는, 칠이라는 숫자는 이 완전수로서 이 당시에 그곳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세대에 모든 곳에서 해당되는 그런 일이다 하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 칠이라는 숫자를 어, 사용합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후에 일곱째 날 어, 쉬셨지 않습니까? 이것은 하나님만 창조하시고 하나님만 쉬시는 것이 아니라 모든 시대에 모든 사람들이 예, 일주일에 한 번은 어, 쉬어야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일곱 교회에다가 이 편지를 이렇게 어, 이 보내었는데, 그 이 일곱 교회에 보낸 이 편지는 오늘 이곳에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아, 적용이 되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일곱 교회에 편지를 보내면서 어, 그들에게 은혜와 평강을 선포합니다. 먼저 은혜와 평강이 그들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선포하는데요. 여러분, 이 은혜와 평강의 이 조합은 이 히브리인들의 그 인사의 전형적인 형태입니다. 은혜와 평강이 그들에게 있을지어다, 너희들에게 있을지어다. 여러분, 은혜는 무엇입니까? 은혜는 여러 가지 은혜가 있을 수 있지만 여기서 말한 은혜는, 은혜는 그 구원의 선물을 의미한다라고 봐야 됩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여러분, 이 은혜는요, 이 구원에 이 관계된 그런 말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지 않았습니까? 오직 은혜로 구원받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공로로 내 힘과 내 능력과 내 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것이요, 은혜입니다. 공짜로 받은 것입니다. 선물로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 공짜로 받고 선물로 받은 은혜, 은혜를 기억하면 어떤 마음이 생기는가? 즐거움이 생깁니다. 평강이 생기고 기쁨이 생깁니다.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무엇을 얻었을 때도 기쁨이 있지만 내가 그것을 받을 수 없는 그런 자격 없는 그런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갚을 길 없는 그 놀라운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다면 우리 마음 가운데 기쁨과 평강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내가 받았다면 내가 이것을 잃어버리고 다시 이렇게 어, 실족하여서 넘어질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내게 그것을 주셨다면 우리는 그것을 잃어버릴 수도 없고 그것을 다시 이렇게 어, 실족하여 넘어질 수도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참된 평강이 우리에게 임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구원을 기억할 때 참된 평강이 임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시편 구십오 편 일 편에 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서 즐거이 외치자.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의 반석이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며 즐거이 노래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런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요, 그 은혜와 평강은 누구로 말미암아 오는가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그 은혜와 평강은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분이 누구십니까? 이제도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앞으로 장차 오실 이분이 누구십니까? 성경은 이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참된 은혜와 평강이 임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천지를 만드신 분이시고 우리를 지으신 분이시고 이 땅을 운행하시고 이 땅을 지금도 다스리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참된 은혜와 참된 평강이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은 은혜와 평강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사람은 참된 은혜와 평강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언제 죽을지 모르고 죽음 뒤에는 지옥이 기다리고 있는데 어떻게 그 삶에 은혜와 평강이 임하겠습니까? 결코 하나님의 은혜와 그 평강과 행복이 그 삶에 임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야만 은혜와 평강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죽어도 진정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면 우리는 지금 죽어도 천국 갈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천국의 백성이 아닙니까? 지금 죽어도 천국에 갈 수 있고 지금 죽지 아니한다면 하나님의 인도로 이 땅을 살아가게 되는데 어떻게 우리에게 참된 은혜와 평강이 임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잘 섬기시기 바랍니다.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사모하고 이 땅에 마음을 빼앗기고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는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참된 은혜와 평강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런 은혜, 그런 축복이 여러분들의 삶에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누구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임하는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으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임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 여러분 이 일곱 영이 누구를 가리키느냐? 바로 성령을 가리킵니다. 스가랴 삼 장 구 절에 보면 성령을 여호와의 일곱 눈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일곱 영은 성령을 칭한다라고 우리가 보아야 됩니다. 그런데요, 이 성령께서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여호와의 보좌 앞에 계십니다. 왜 그 보좌 앞에 성령께서 계십니까? 그 명령을 듣고 그 명령을 준행하시기 위해서 거기에 계시는 것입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는 그런 영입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말씀을 실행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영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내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 성령 충만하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그런 사람은 잘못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잘못된 사람입니다. 성령은 또한 하나님의 명령을 준행하시고 실천하시지만 또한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성령의 다른 이름이 보혜사 아닙니까? 예, 파라클레토스. 예, 옆에서 파라라는 말은 옆이라는 말이고 이 클레토스라는 말은 말해주는 사람, 말하는 사람이라는 아, 뜻입니다. 성령은 이 보혜사, 이 파라, 헬라어로 파라클레토스인데요. 옆에서, 우리 옆에서 말해주는 사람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변호사와 같은 그런 어, 역할을 하는 어, 분입니다. 우리를 어, 보호하고 우리를 지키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는 그런 아, 분. 그래서 성령을 보혜사라고 아, 부르는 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께서 여러분들을 보호하시고 여러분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십니다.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아, 주십니다. 은혜와 평강은, 참된 구원의 기쁨과 참된 평강은 이 성령으로부터 나옵니다.
보좌 앞에서 주의 명령을 준행하면서 우리를 지켜주시는 이 성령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임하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약할 때, 낙심할 때, 넘어질 때 항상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은혜와 평강은 아, 누구로부터 오는가 하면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임한다라고 성경은 아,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충성된 증인입니다. 여러분, 충성된 증인이다라는 말은 신실한 증인이다라는 말입니다. 신실한 심부름꾼이다, 신실한 사자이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임무를 지어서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이 땅 백성들을 위해서 그 놀라운 사랑을 실천하여서 십자가에 달리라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기꺼이 그 잔을 마시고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우리도 이런 충성된 증인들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것을 가감하지 않고 액면 그대로 저, 저 백성들에게, 저 믿지 않는 백성들에게 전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 말씀 듣고 그들의 삶을 선택할 수 있도록 그렇게 충성된 증인으로서의 삶을 우리가 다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전했을 때 저들이 믿지 아니하면 우리에게는 아무런 책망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씀을 전하지 않았는데 저희가 그 말씀을 알지 못하고 멸망당했다면 그 피값을 하나님께서 에스겔서에서 우리에게 찾겠다라고 말씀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처럼 예수님처럼 충성된 증인이, 신실한 증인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나신 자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망 권세를 이긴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사망 권세를 이긴 자가 누구입니까? 사람 중에 사망 권세를 이긴 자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제가 중국 저 시안의 그 진시 황제의 그 황의 그, 그 무덤에 한번 가보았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무덤이요, 산입니다. 산. 큰 산을 밑에 파가지고 무덤으로 만들었습니다. 가보니까요, 수많은 병마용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병마용이, 병마용이 무엇입니까? 병들과 이 말들의 형상을 빚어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만약에 저 사후세계가 있다면 저 사후 세계에 이 진시황이, 진시황제가 이 깨어나서 그 이 병사들과 그 말들을 아, 다시 이렇게 가지고 아, 이렇게 그 사후 세계에서도 그 왕노릇을 하라고 아마 그렇게 아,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 진시황제, 그 어마어마한 권력을 휘둘렀던 그 진시황제, 그 사람도 죽고 말았습니다. 죽기 싫어서 불로초를, 불로초를 죽기 싫어서 불로초를 구하기 위해서 수많은 각지에 이렇게 각지의 사람들을 이렇게 아, 보내었던 것을 아, 기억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래서 항상 그것을 기억하면서 기억하면서 우리가 그것을 아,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우리가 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예수님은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아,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 되시고 이 땅 모든 왕들의 왕이 되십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말미암아 그분을 통하여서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이런 주시는 성삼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은혜와 평강이 우리 삶 속에 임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참으로 그것을 믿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놀라운 은혜와 평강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과 성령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얻는 참된 은혜와 평강이 있는 교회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이 땅의 걱정과 이 땅의 두려움과 염려에서 벗어나서 구원의 즐거움을 누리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하나님, 주님의 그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달라라고 우리 시인이 여러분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구원의 즐거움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마음속에 구원의 즐거움이 있습니까? 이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하셔야 됩니다. 이 땅에, 이 땅을 살아, 이 땅에 살아가면서 많은 시련과 많은 어려움 가운데서 살고 있지 않습니까? 많은 고통과 슬픔 가운데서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그 고통과 시련과 슬픔 가운데서 멸망당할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갖고 있는 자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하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몸된 교회를 섬기며 이웃을 사랑하며 주님을 섬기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예배 드리시는 것이 즐겁지 않습니까? 예배 드리는 것을 기뻐하셔야 됩니다. 즐거워하셔야 됩니다. 이게 의무가 아닙니다. 억지로 하는 것이 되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경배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우리의 기쁨이 되어야 됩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주 앞에 드려야 됩니다. 하박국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하박국에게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밭에 소출이 없고 무화과나무 열매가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고 우리의 양이 없다 할지라도, 내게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오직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내게 구원을 베푸시는 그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로다 라고 하박국이 고백하지 않습니까? 이 고백이 우리 고백이 되어야 됩니다. 아, 그 고백은 하박국의 고백이지, 그 고백은 그 옛날에 살았던 시인의 고백이지 나의 고백은 아니야 라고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그 고백은 나의 고백이 되어야 되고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되고 우리 교회의 고백이 되어야 됩니다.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가난하다 할지라도 오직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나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감사하리로다 라고 우리가 고백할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 우리 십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구원의 옷을 입혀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어, 하라고요? 기뻐하라는데 어떻게 기뻐하라고요? 크게 기뻐하라 라고 말합니다. 크게 기뻐하라. 아, 저는 이 크게 기뻐하라라는 이 말씀을 이렇게 좀 묵상하였는데요. 아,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아무리 권세와 명예와 재물을 가졌다 할지라도 슬픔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 곳이 바로 이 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몸이 병듭니다. 자녀에게 문제가 생깁니다. 이 땅에서는 우리가 근심과 걱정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 슬픔과 좌절감과 근심 가운데 항상 살아가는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크게 기뻐하라. 조그맣게 만족하라. 조그맣게 기뻐하라가 아니라 크게 기뻐하라.
기뻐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도 크게 기뻐하라, 즐거워하라. 왜냐하면 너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너는 나의 백성이고 너는 나의 권속이고 영원한 생명을 얻은 천국의 백성이기 때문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 결심하십시다. 크게 기뻐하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하십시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십시다. 그것이 주님의 뜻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칭찬하실 일입니다. 우리의 삶에 이런 기쁨과 이런 감사와 이런 기도가 넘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어떤 어려움과 슬픔도 견뎌내고 극복하여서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떤 어려움과 슬픔 가운데서도 주만 바라보고 주만 의지하며 항상 기뻐하며 감사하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와 평강 가운데 주님의 그 구원과 그 구원의 즐거움 가운데서 항상 승리하며 그리스도의 뒤를 따를 수 있도록 아버지여 저희들 축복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동탄예수교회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되게 하시고 은혜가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말씀이 선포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게 하셔서 이 교회를 통해 영광 받아주시고 세계 만방의 복음을 증거하는 귀하고 복된 은혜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구성원들이 주님의 사랑 가운데 항상 기뻐하며 감사하며 주 앞에 나와 예배하며 그 구원의 즐거움을 노래하는 저희들 아버지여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시고 축복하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